천장 박으면 로또나 사러 가자.
ごめんね、お兄ちゃん。にゃっとちゃん、どこに隠れちゃったんでちゅか？出てきなちゃい。
Nope. Nope.
仕方ないから、私がお嫁さんになってあげます。どうぞどうぞ。ちょ、料理押し付けんな。
폐하의 이름을 사칭하는 괘씸한 놈, 죽어라. 그치만 캬루짱 배신자잖아.
시간 초과로 세션이 해제되었.
A few moments.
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행운의 숫자부터 알아봅니다. 몇 번이 나올까요? 37번.
자, 오늘의 행운의 숫자 37번으로 출발을 했고요. 두 번째 행운의 숫자는 7번입니다.
자, 계속해서 세 번째 볼 알아봅니다. 27.
자, 네 번째 숫자도 알아보겠습니다. 네 번째 행운의 번호는 몇 번일까요? 22번이네요.
자, 이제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입니다. 42번.
자, 공이 계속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데요. 여섯 번째 행운의 번호는 9번이 나왔네요.
자, 2등 보너스 볼 마저 추첨합니다. 34.